삼천칠백삼십일 세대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에듀 메디컬 프라자. 거주민분들 영업하실 분들 주목. 이천이십오 년 유월 공중탐방. 별바라기 티비 프라자상가편 사백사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별바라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천칠백삼십일 세대 대단지 아파트 바로 앞에 위치한 에듀프라자 유월 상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에듀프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준공을 마친 신축 상가로 아파트 주출입구 코너에 위치해 유동인구 확보에 매우 유리한 입지를 갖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된 에듀프라자는 각 호실에 냉난방기 무상 설치되어 있으며 화장실은 자동문 양문 개폐형으로 설계되어 편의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각 층별 점포 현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활편의 시설이 집중된 일 층입니다. 백십오 호, 백십육 호에는 지에스 편의점 입점이 확정입니다. 편의점 옆 세 칸에는 씨제이의 뚜레쥬르가 입점을 확정지었으며 현재는 운영자를 모집 중입니다. 약국, 이동통신 매장이 각각 해당 위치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모현 현대 부동산은 입점이 완료되어 운영 중이며 컴포즈 커피는 인테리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백일 호, 백이 호는 일 단지와 바로 접해 있는 장소로 치킨 전문점을 적극 추천하는 자리입니다. 야외 데크와 외부 좌석도 활용 가능한 좋은 자리입니다. 그 옆에는 청년다방, 엽기 떡볶이 등 학원생들이 이용하기 좋은 분식점 입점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치킨집 또는 분식집 운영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일이육육육 사오구공으로 연락주세요. 임대 분양 상담을 친절하게 진행해드리겠습니다. 미용실 요요가 입점 완료된 이 층입니다. 준호헤어에서 다년간 근무한 경력 있는 원장님이 운영하시는 헤어숍입니다. 인근의 여성분들이 이용할 만한 미용실이 없었는데 이 기회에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학원 전문층으로 임대가 전부 완료된 삼 층입니다. 류체 영재 음악학원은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부터 콩쿨반, 입시반, 취미반까지 운영 중이며 다년간의 경력이 있으신 원장님이 직접 지도합니다. 와이비엠 잉글루 영어학원, 더 이지수학학원, 클로버 미술학원, 키움 태권도 앤점퍼즈 줄넘기 또한 원생 모집 중입니다. 각 학원 전화번호에 연락하시어 상담을 받아보세요. 독서중심 논술학원 책나무와 엠베스트 에스이학원은 사 층에 입점할 예정입니다. 책나무는 칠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그리고 칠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학부모 설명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논술학원이 무슨 학원인지 궁금하신 분들, 내 아이가 주입식 교육이 아닌 스스로 찾아서 발전하는 아이가 되기를 바라시는 학부모 분들은 학부모 설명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분양 및 임대 상담은 별부동산으로 문의해주세요.
별부동산은 에듀프라자 공식 분양대행사로 아파트 주출입구 맞은편 사십오 번 국도 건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성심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